안녕하세요. 아재파탈입니다. 지금 일어났습니다. 예, 일어나자마자 방송 키는 겁니다. 일단 오늘 22일 차인가? 예, 그렇습니다. 여러분. 자, 총 상황. 네. 야, 2023년 4월 11일 화요일이요. 아침 우리 티알미 아침 보고 드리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자, 그래도 날짜, 시간.
현재 2023년 4월 11일 오전 8시 17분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이 아침에 되니까, 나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가냐면, 어제 태닝했어요. 어제 좀 태닝이 잘 된 것 같습니다. 어제 선크림을 안 바르고 왔다. 자, 그 다음 제품은 뉴스킨라인 두 번째 푸푸입니다. 마이 프라이엄프. 자, 제가 별명 지었죠. 푸푸 프라이엄프 푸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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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푸. 죄송합니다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네, 두 알 먹는 거예요. 자, 신경 안정, 하여튼 자꾸 신경 안정하는데 그거보다 스트레스 완화라고 하겠습니다. 신경 안정이 아니라. 자, 제가 느끼는 거는 신경 안정이고 스트레스 완화긴 한데 일단 두 알입니다. 먹을게요. 아우, 그리고